승부사, 승부사야. 어? 어? 어?
냥냥.
첫정첫 권총 맞추면 각 1000개 가뚜님 거 갑니다. 일단 시단 미션 먼저 하고 나서 지방님하고 캉이님 미션 갈게. 아프리카 처음 보는 거라 법이 뭐예요? 아, 사실 드립인데 보통 미션을 걸면 3코인 요렇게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<laughs> 총하고 권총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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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뭐가 나올 것인가, 뭐가 나올 것인가. UAR! 일단 UAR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G18 가겠습니다. 요렇게 두 개 갈게요.
무한 코인 하겠습니다.
무한코인 둥해님 확인 확인. 제발 UAR G18 하늘이시여 도와주세요. 제발 도와주세요. 조상님. 마크 나올 것 같다고? 아, 제발 UAR. 난 왜 이렇게 103이 나올 것 같냐? 아니야. 확신을 가져. 내 선택에 의심을 하지 마. 103일 것 같다고요? 아, 103 왜 이렇게 많은데 갑자기. 아, 나 103 할래. <laughs> 103하고 G18 갈게요. 여러분들의 안목을 믿습니다. 두 개 고르고 맞추면 500개? 아니, 아니, 아니. 1000개 갑니다. 승부사, 승부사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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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췄다! 아! 권총! 권총! 아! <laughs> 아! 아, 나 너무 신나서 지금 발로 박수 쳤어. <laughs> 혹시 들렸어? 발박수 들렸어? 다시 한번 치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, 나 너무 우와!
라라가뚜님 별풍선 2,000개 고마워. 성공.
말도 안 돼, 진짜. 와, 나 이런 적 한 번도 없는데 진짜 이거 걸릴 때마다 맨날 실패했는데. 와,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가뚜님 2000개. 여러분, 그리고 감사드려요. 우리 팬분들의 안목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아, 무한, 무한 인사 드려야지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. 고맙습니다. 은혜를 줬습니다. 여러분, 고맙습니다. 우승 가도록 할게요. 일단 우리 동해님이 우승 미션도 주셨기 때문에. 와, 미쳤다, 미쳤어. 2000년이 가도 가뚜님 사랑해. 나 또 얼굴 빨개졌어. 나 이러다가 안면 홍조 걸리겠어. <laughs> 진짜 얼굴이 빨개져. 너무 흥분했나봐. 그동안 막 20번을 기회를 줘도 못 맞추던 걸. 레전드다 진짜. <clears throat> 아, 나 벌써 목이 쉬었는데? 방송 시작한 지 43분 만에 벌써 목이 쉬다. <laughs> 와, 이거 님들 안 믿었으면 나 어떡할 뻔했냐? 나 뭐 했었지 처음에? UAR이었나? UAR! 일단 UAR 하나 했고요. G18 가겠습니다. 샷발 덜 유튜브엔 지극히 일부만 나온 거구나. 헐. 너무 기분 좋은 말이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43분 만에 5,000개 쓰였대. 이야! <laughs> 벽하트 하나 만들고 가자. 라카소. 감사합니다. 완벽한 데칼코마니. 저기 보고 있다. 왜 보고 있어? 소름 돋게. 근데 여기 스나 안 나오면 살아서 가기가 좀 힘든데? 아, 이거 스나 안 나오면 에바야. 저쪽에서 지켜보고 있었단 말이야. 싸운다. 지금 가야 돼. 설마 이거 꼽사리 껴서 1등 한다고라고라고라. 파덕? 이야! <laughs> 아, 이번 판 진짜 너무 꿀이다. 너무 달달해. 꿀떡 빵떡 개꿀떡. 달달하다, 달달해. 아, 우리 승희,
동해님 별풍선 500개 고마워.
우리 둥해님이 바로 500개 카리끔 지치고 나른한 오후에 카페인 필요한 걸까요?
벌써 우승이네.
나는요 <laughs> 그런 거 없어요. 참 착하네요. 별풍 500 감사합니다. 그동안 열심히 제사를 지낸 보람이 있네. 우리 어머니, 아버지, 그리고 할머니께서. <laughs> 감사합니다. 조상님, 우리 갓둔 고맙습니다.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